안녕하십니까, 강창용 원장입니다. 우리가 보통 치과에 가면 이렇게 갈색으로 보이는 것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다 치료하라는 치과가 있거든요. 근데 어느 양심 선생님은 이런 거 16개가 있어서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실들에 대해 치부가 드러나는 것이 두려운 일부 의사들은 방사선 사진 안 찍어서 그래요 라고 하면서 환자들을 호소합니다. 잘 모르기 때문이죠. 심지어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게 보이지도 않을 만한 충치, 누리끼리 한 것 같은 걸 갖다가 이렇게 두 곳에 다른 치과, 한쪽은 그냥 잇몸만 치료하면 되세요. 한쪽은 인레이 두 개를 권했습니다. 사실 이분은 같은 이 치과에서 작년에도 네 개, 여섯 개를 더 하셨는데 또 하라 그래서 이게 좀 이상해서 지금 확인하게 돼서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위에 충치가 있는 거를 갖다가 사진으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크게 뚫어서 봐도 옆에는 조금 뚫어도 보는데 위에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크게 뚫어도 보일까 말까죠. 그러니까 아까처럼 이렇게 갈색 점 있고 이런 게 있는데 이거 방사선 사진 안 찍어서 그런 거니까 이 치과 의사가 잘못 본 거예요 라고 얘기한다면 정말 사기꾼 중에 진짜 사기꾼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벌써 외국 학회지에도 이미 윗면 충치의 경우는 눈으로 보는 것이 거의 이제 더 정확하게 볼 수 있고 미리 치료할 수 있는, 즉 예방적인 치료를 접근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는 거죠. 그래서 일부 치과 의사들은 어떤 선생님은 사진 안 찍고 봐서 모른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면 그건 진짜 사기꾼의 전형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일단 일산 논문이라는 곳에 봐도 이렇게 보면 눈으로 occlusal이라는 게 윗면이거든요. 윗면 보는 것도 상당히 우수하고요. 옆면, proximal 옆면인데 옆면 볼 때도 상당히 우수합니다. 뿌리 볼 때가 약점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이제 노인분들 위주로 뿌리 쪽에 음식물이 껴서 썩을 경우에는 눈으로 보는 것이 한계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실험에서도 훨씬 더 유리한 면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부 치과 의사는 이렇게 우리가 구강 카메라였죠. 거기다가 이렇게 <laughs> 사인펜, 이제 제 제보자들에 나온 건데 사인펜에 그림을 <laughs> 그려가지고 똑같은 부위에 똑같이 까만 게 보이게끔 <laughs> 만드는 일이까지 벌어집니다. 아, 나 진짜. 그래서 어떤 치과 의사들은 이건 60평생 이런 거 치료하지 말라고 들었는데 갑자기 여기를 갖다가 하라고 해서 같은 치과인데 작년에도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갑자기 직원분이 오더니 이거 하라고 그래서 이상해서 오신 분인데 이게 보시면 여기 써 있잖아요. 하라고 이거 금니로 때우자고. 이거 절대 금니로 때우는 거 아니고요. 치과 의사는 이거 눈으로만 확인하는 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 치과에 가면 빼죽하게 찌르는 거 있잖아요. 익스플로러라고 해서 이렇게 바늘같이 생긴 거 이런 걸 다 찔러봐요. 그래서 정말로 치료할 정도가 될 정도면 이 익스플로러라고 해서 이렇게 빼죽한 거 있잖아요. 그거 찌르면 쑥 들어가요. 그러니까 모를 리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기를 치면 이제 이렇게 사기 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겉으로 보면 멀쩡하거든요. 물론 여기 보이긴 하지만 이런 건 저희가 충분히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문제가 없는데도 여기 방사선 사진에 까만 게 보이지도 않는데 그리잖아요. 아니 어디가 보인다는 거예요, 인간들이. 그렇지만 여기는 어떨까요? 여기 볼까요? 여기 약간 바닥에 어둡죠? 그러면 충치가 있는 거죠. 근데 심한 충치는 아닌데도 불구하고 보세요. 여기 보면 이 자리에 거의 보이지가 않죠. 그래서 사실 충치를 갖다가 이렇게 윗면은 항상 이게 눈으로 확인하는 습관을 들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옆에만 좀 조금 충치가 있는 게 보일 겁니다.
그래서 어느 치과에서 이제 이런 걸 갖다가 <laughs> 위에 까만 거 보이시죠? 이거 치료해야 된다고 사진까지 찍어서 이제 알짜가 뭐냐면 레진 하자는 거거든요. 여러분 보이세요, 이거? <laughs> 도대체 이건 눈으로 봐도 안 하는 거고요. 사진으로 봐도 도대체 근거가 어딨냐는 거예요. 관심법인 거죠. 관심법으로 이 충치 치료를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보시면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눈으로 확인하면 치과 의사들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정지우식이라 그래요. 오른쪽에 있는 거. 요런 것들 우리가 지켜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솔직히 이게 더 심해 보이잖아요. 사실 이게 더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확인할 때 겉에 표면의 느낌, 구멍이 났는지, 이렇게 구멍이 났는지 안 났는지, 겉에 표면이 약간 그 캐러멜처럼, 진짜 요건 어떻습니까? 더럽고 벌써 무슨 캐러멜 녹은 표면 같은 느낌 들지 않습니까? 요런 것들이 사실 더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들 솔직히 이게 위험하다 생각하지만 저희는 솔직히 이게 더 위험해요. 이걸 파면 솔직히 이게 더 깊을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냐면 충치가 있는 게 맞아요. 하지만 요즘의 개념은 충치가 있는 건 맞지만 이것이 커지지 않는다면 지켜볼 수 있다라는 개념은 바뀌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충치가 있는데 이게 한 50년 동안 그대로 있어. 어떤 사람이 50살이야. 그쵸? 이게 근데 50년 동안 그대로 있다면 치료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개념이 있다는 것을 아시고, 반드시 암이 있다고 해서 암을 제거하지도 않잖아요. 지켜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충치도 그와 마찬가지로 반드시 충치가 있다고 제거하는 개념이 아니라 충치가 아무리 큰 게 있어도, 적당히 큰 게 있어도 그게 진행하지 않는다면 원칙적으로는 제거하지 않는다고 해서 무슨 큰일이 있느냐는 그런 식의 어떤 개념이 현대적 개념으로 바뀌고 있는데, 일부 치과 의사는 이렇게 얘기하죠. 요거 조금 있을 때 빨리 제거해야 돈도 안 들고 안 아프고 돈도 적게 들어요. 그런 멍멍이 같은 소리를 할 거면 제발 책 좀 한번 더 집에 가서 보시고 공부 좀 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되세요.